선생님, 이번에는 내 전생은 누구였을까? 진짜 알 수 있나?
아니 우리가 아니 지금 사실은요 살아가는 것도 버거워 죽겠거든요.
사람을 딱 보면 알아요?
그죠? 너무 힘들어 지금. 정말 힘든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굳이 전생까지 찾아야 돼요? 어? 내년에 어떻게 살 것인가, 오 년 후에는 내가 살아있을 것인가가 중요하지 않을까? 응? 그러니까 전생에 죄가 많아서 뭐 이렇게 삽니다 하는데 있겠죠. 없진 않겠죠. 근데 그거 들쑤셔서 뭐 하시게? <laughs> 어?
<laughs> 너무 솔직한 거 아니에요, 선생님?
아니 맞잖아. 혼자 사는 남자가 있는데 예를 들자면 남자가 계속 혼자 살아. 여자가 전혀 붙질 않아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말을 했을 때 음, 당신은 전생에 삼천궁녀를 거느리고 살았던 의자왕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생에는 여자가 없습니다. 왜? 여자들한테 상처를 너무 많이 줬고 여자를 너무 많이 거느리고 살았기 때문입니다. 라고 하면 그럼 그 사람은 그냥 의자왕이 되는 거야. 전생은 우리가 들춰볼 수 없잖아요. 어, 모르잖아. 아무 말 대잔치 아닐까? 정말? 응.
일단 전생은 있기, 있기는 한데
있죠. 있겠죠. 어. 있겠지. 근데 그게 뭔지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고.
크게 의미가 없다.
없지. 어.
전생을 봐도 그만이고 안 봐도 그만이고.
어, 그러니까 내가 이제 힘들게 살아가는 거가 내가 전생에 죄가 많아서 그래요 하는데, 그러면 정말 잘 사는 사람들은 내가 전생에 복을 많이 지어서 알 수 없잖아요. 우리가 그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요? 음.
음.
우리가 무당이 말하는 말은요, 우리가 기중화복을 점치잖아요. 나중에 어떻게 될 것이다, 그렇게 돼서 이렇게 될 것이라는 걸 말을 하면 시간이 지나면 그게 나타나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증명을 할 수가 있다라고 치면 전생은 전혀 해답을 알 수 없는 것인 것 같아. 음.
일단 크게 사, 삶을 살아가는데 의미가 없다는 거죠.
제가 볼 땐 큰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. 음. 난 전생에 뭐였을까?
난 뭐였을까?
<laughs>